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 생명의 말씀 읽고 순종해 주를 예배합니다.
기록된 말씀 힘이 있어서 진리로 우릴 거룩해 하며 거룩한 말씀 세세 영원히 복음이 되어 말씀하시네.
하나님 말씀에 두려워 떠는 자, 그 말씀에 생명을 거는 자, 한 사람 찾으시는 주님의 약속을 믿어.
하나님 말씀에 운명을 거는 자, 순종하며 주 따라가는 자, 영원한 하나님 나라 이루어갈 주의 교회여 일어나라.
오늘 우리가 함께 보는 잠언은 지혜에 관한 말씀입니다. 제가 청소년 시절에 어머니께서 지혜를 구하기 위해 잠언을 읽으라 라고 하신 말씀이 기억이 납니다. 특별히 이 잠언이 공부를 하는 학생들에게 읽기에 굉장히 좋은 성경이라고 사람들이 많이 생각을 합니다. 물론 하나님의 말씀이 잠언이, 하나님의 말씀인 잠언이 우리에게 유익하다라는 것은 결코 부인할 수 없는 사실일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잠언을 읽는다고 해서 우리가 학업에 필요한 지식이나 통찰력을 얻는다고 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물론 그렇게 읽는다고 해서 그것이, 그것이 불의하다, 불순한 의도다 라고 할 수도 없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잠언이 그런 부분에 대해서 다루고 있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잠언은 특별한 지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것은 바로 성경에서 말하는 하나님의 지혜인 것입니다. 어떤 것이 하나님의 지혜일까요? 성경이 말하는 지혜의 핵심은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잠언 일 장 칠 절 말씀은 지혜의 본질에 대해서 가장 잘 드러내는 말씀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거늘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느니라. 지혜로운 사람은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입니다. 여기에서 이 경외한다라는 말은 두려워한다라는 말입니다. 어떤 존재를 경외한다라는 것은 그 존재가 내 인생의 주권을 가지고 있으며 그의 뜻에 따라, 그의 뜻에 따라 내 인생이 좌지우지된다라는 것을 인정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그 존재를 향하여 자기의 고개를 숙이는 것입니다. 그 존재를 의존하는 것입니다. 성경이 말하는 지혜가 이와 같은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내 인생의 주관자가 되시고 그의 뜻을 따라서 그의 뜻에 따라서 내 인생이 결정된다라는 것을 인정하고 하나님께 의존하는 것입니다. 내 인생을 그분에게 전적으로 맡기는 것입니다. 그 인생을 향하여 성경이 지혜 있는 인생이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사실 이 말이 너무나 당연한 듯 우리에게 들립니다. 하나님께서 온 세상의 창조주이시며 나를 창조하신 분이라면 그를 경외하고 그를 의지하는 것이 가장 지혜로운 것입니다.
어떤 기계가 있고 그 기계를 설계한 사람이 있다고 생각해 봅시다. 그 사람이 그 기계의 작동 원리나 그 기계를 통해서 이루고자 하는 목적을 가장 잘 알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나의 창조주이신 하나님께서 나를 가장 잘 아시고 나의 삶을 통해서 이루고, 이루시고자 하는 그 목적을 가장 잘 아시는 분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어디로 가든지, 우리가 수능과 같은 인생의 중요한 갈림길에 서든지 거기에서 우리를 가장 잘 아시고 우리, 우리를 우리의 인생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가장 지혜로운, 지혜로운 것이라는 것은 어쩜, 어쩌면 당연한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그 지혜에 대해서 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오늘 본문 십칠 절과 십팔 절 말씀입니다. 악을 떠나는 것은 정직한 사람의 대로이니 자기의 길을 지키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보존하느니라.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은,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니라. 앞에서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하나님을 내 인생의 주관자로 인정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내 인생의 주관자로 인정한다라는 것은 다만 우리의 생각에 하나님은 내 인생의 주관자입니다 라고 생각만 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앞에서 이야기한 것처럼 우리가 우리의 인생의 주관자로 여호와를 생각한다고 해서 우리가 그분을 우리의 인생의 주관자로 인정하는 것은 꼭 똑같은 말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인정한다, 하나님을 의지한다 라는 말의 의미를 좀 더 면밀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말의 핵심에는 정직한 길에 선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한다고 생각하, 생각만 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하나님 앞에서 두려워 떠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정직한 자의 길에 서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한다고 생각만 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태도를 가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내 안에 계신 성령님께서 깨우시는 우리 안에 있는 그 양심에 우리의 주의를 기울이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길에 서 있는지, 혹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 생각과 행동이 내 안에 있지 않은지 돌아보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삶의 방향성과, 방향성과 방식들을 내가 가지고 살고 있지는 않은지를 돌아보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얼마든지 그런 삶의 태도를 가지고 있으면서 입으로는, 입술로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있다라고 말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는 결코 하나님의 반대편에 서 있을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하다면 우리는 반드시 하나님의 길에 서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도움을 얻기 위해서 하나님 반대편에 뻗었던 손이 있다라면 그 손을 먼저 거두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는 모든 순간을 그렇게 살아가기를 기대하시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를 살리는 삶의 방식이고 성경이 말하는 지혜인 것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백성에게는 하나님을, 하나님의 일하심이 드러나지 않지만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할 수밖에 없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은 그분의 일을 그들에게 행하시며 하나님의 동행하시는 복을 그들에게 허락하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들은 이 말씀을 기억해야 합니다. 너희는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그리하면 네가 경영하는 것이 이루어지리라. 이제 수능을 앞두고 있는 수험생들과 수험생 자녀를 둔 우리 부모님들에게는 수능이라는 시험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러네, 그러나 그 수능과 함께 또 다른 시험이 우리 앞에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에 대한 경외함을 확인하는 시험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한다라는 것은 나와 내 자녀의 인생의 방향성과 방법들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있는지 아니면 하나님을 경외하고 있지 않은지를 드러내는 시험인 것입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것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에게는 반드시 하나님이 예비하신 복을 그들에게 허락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 복을 누리는 사랑과 은혜교회 수험생들과 또 수험생 자녀를 둔 우리 부모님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 시간 말씀을 맺으려고 합니다. 두 가지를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에게 있는 가장 큰 지혜는, 성경이 말하는 가장 큰 지혜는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입니다. 그분에게 내 인생의 주권이 달려있다라는 것을 인정하고 그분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그런데 그렇게 하나님을 경외하고 의지한다라는 것의 진정한 의미는 내 행동을 보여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내 행동에서, 내 결정에서, 내 삶의 방향성과 내 삶을 이루어가는 방식들이 하나님을 진정으로 경외하고 두려워하고 있는지, 하나님의 뜻에 서 있는지를 돌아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입술로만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아니라, 생각으로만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아니라 내 삶의 모습과 방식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있을 때 하나님의 도우심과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복이 우리 가운데 있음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이 시간 말씀을 생각하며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이 수능이라는 시험과 함께 또 다른 시험이 우리 앞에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것은 내 삶이 또 우리 자녀의 삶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있는지 돌아보는 시험일 것입니다. 하나님, 그 시험 가운데서 우리의 마음을 붙드사 온전히 하나님을 경외할 수 있게, 하나님을 두려워할 수 있게 우리의 시선을 온전히 하나님께로 맞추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또한 기도하는 것은 우리의 말과 생각으로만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 우리의 생각과 행동과 모든 면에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태도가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럴 때 우리와 동행하시는 하나님의 복을 누리게 해달라고 이 시간 말씀을 기억하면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우리 수험생을 위한 공동기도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나눠드린 책자를 함께 보시면서 우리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우리가 첫 번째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함께 기도할 텐데요. 수험 입시를 통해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하게 해달라고, 좋은 날씨를 주시고 또 새로운 기분과 최상의 컨디션으로 우리의 자녀들이 시험을 보게 해달라고, 또 시험일까지 우리 자녀들의 건강을 지켜달라고, 시험 보러 가는 길에도 함께 하시며 시작 전부터 우리 수험생 자녀들이 어려운 일이 없게 해달라고, 또 불안한 마음에서 평안한 마음을 주시고 편안한 잠을 자며 마음이 또 몸이 회복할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가 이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이 시간에 두 번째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만 의지하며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게 해달라고, 또 긴장하지 않고 준비한 만큼 그들이 실력을 발휘할 수 있도록, 또한 두려워하지 않고 담대함으로 자신 있게 시험을 볼 수 있도록 주님께서 붙들어 달라고, 또한 실수하지 않게 하시고 신중하게 문제를 풀게 해달라고, 또한 갑작스러운 상황이나 변동에 요동되지 않고 차분한 마음으로 평안하게 시험을 감당할 수 있도록, 모르는 문제에 당황하지 않고 하나님께 지혜를 구할 수 있도록, 또 점심시간에 배탈이 나지 않고 시험에 지치지 않고 새 힘을 얻어 시험을 감당할 수 있게 해달라고 이 시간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계속해서 세 번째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결과에 상관없이 모든 가정과 수험생들에게 위로와 평안을 달라고, 특별히 두 번, 세 번 재도약하는 자녀들을 긍휼히 여기셔서 하나님의 더 크신 은혜가 그들 가운데 임할 수 있도록, 부모님, 부모들이 고생하는 자녀들을 바라보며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깨닫는 시간이 되도록, 또한 시험 후에 진로와 과정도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대로 진행되게 해달라고, 또 입시를 통해 살아계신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고 고백하는 가정과 자녀들이 많이 나올 수 있게 해달라고 이 시간 마지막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이 시간에는 우리 책자에 있는 우리 자녀들의 이름을 불러가면서 자유롭게 기도하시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